도내에서만 하루 천 명대 확진자가 연일 쏟아지는 가운데 조만간 각급 학교가 개학을 앞두고 있어 학부모와 학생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교육부는 원칙적으로 정상 등교를 유지하되 일선 학교의 판단에 따라 학사 유형을 유연하게 적용한다는 방침을 세웠습니다. 한편 전라북도는 교육 관련 유관단체와 긴급회의를 열고 대책을 논의하고 나섰습니다. 유철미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북교육청에 따르면 이달 중순까지 도내 초중고 각급 학교 칠백여 곳 가운데 절반가량이 개학을 앞두고 있습니다. 특히 전학급 등교가 이루어지는 삼월 초 확진자 규모가 정점에 달할 거란 관측이 나오면서 백신 미접종자가 많은 소아청소년에 대한 걱정이 커지는 상황입니다. 교육부는 지난 칠일 일 학기 학사 운영 방안을 발표하고 일단 정상 등교 원칙이 유지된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학교 현장의 판단을 강화해 정상 교육 활동과 교육 활동의 일부 제한, 일부 등교, 일부 원격 수업, 전면 원격 수업 등 네 개 유형으로 구분해 운영하도록 했습니다.
학내 재학생의 신규 확진 비율이 삼 퍼센트이거나 학내 재학생의 등교 중지 비율이 십오 퍼센트인 상황인 학교는 앞서 말씀드린 네 개의 학사 유형 중에서 학교에 맞는 탄력적인 대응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대학의 학사 운영 역시 대면 수업을 원칙으로 하되 대학의 자율방역체계 권한을 확대했습니다. 전라북도 역시 도내 교육기관 단체와 긴급회의를 열고 대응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특히 어린이집 집단 감염 등 십팔 세 이하 확진자가 전체 신규 확진자의 이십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다며 방역수칙 준수와 백신 접종 독려, 자가검사 키트 사용법 홍보 등을 당부했습니다.
개학 시기가 돌아오기 때문에 학생과 직원들의 철저한 진단검사, 그리고 마스크 착용, 불필요한 이동 만남 자제, 이런 것들이 우리가 꼭 지켜야 할 방역 수칙이다.
한편 사립유치원 연합회 등은 현장 방역요원과 자가검사 키트 지원 등을 건의했습니다. B Tv 뉴스 유철미입니다.